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벧엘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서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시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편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아멘. 미국처럼 여론조사 혹은 설문조사를 좋아하는 나라도 또 없을 것 같습니다. 그들은 정말 다양한 주제로 저들의 생각을 서로 나누곤 하는데 그 가운데에서도 비교적 자주 조사하는 질문 중에 하나는 이런 것이 있다고 합니다. 당신이 존경하는 역대 대통령은 누구입니까? 대체로 사람들은 세 분의 전직 대통령을 꼽는다고 합니다. 미국 건국을 이뤄낸 초대 조지 워싱턴 대통령이 그 한 사람이고, 또 이제 남북 전쟁 중에서도 나라를 잘 이끌었고, 그리고 노예 해방을 통해서 자유민주주의의 차원을 한 단계 높인 에브라함 링컨을 꼽습니다. 그런가 하면 2차 대전 중에도 그리고 대공황 속에서도 미국 경제를 잘 지켜낸, 또한 뉴딜 정책으로 회복시킨 루즈벨트 대통령을 꼽기도 합니다. 그런데 질문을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대통령은 누굽니까? 라고 바꾸면 대답도 조금 다양해진다고 합니다. 어떤 분들은 영화배우였던 로널드 레이건 대통령을 꼽기도 하고, 그보다 더 먼저 잘생긴 대통령의 대명사라고 꼽힐 존 F 케네디 대통령을 들기도 한답니다. 그런가 하면 최초의 흑인 대통령이었던 오바마 등의 이름도 거론된다고 합니다. 이런 조사를 할 때마다 다양한 이름이 등장을 하는 것은 사람들 생각에 대통령마다 장점도 있고 또 단점도 있기 때문에 어떤 사람에게는 공적도 있고 한편으로는 과오도 함께 있기 때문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어디 대통령 같은 사람들 뿐이겠습니까? 모든 사람들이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대체로 긍정적인 면을 가졌는가 하면 부정적인 면도 함께 가지고 있는 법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 다 뭐 거기서 거기지 50보 100보 아닌가 하는 말로 그렇게 어떤 본질을 흐트려고 하는 것은 아닙니다. 모든 평가가 같을 수는 없을 겁니다. 예를 들면 두드러지는 큰 공로는 없다 할지라도 결정적인 단점이 없는 사람들을 대체로 다 우호적으로 받아들이는 편입니다만은 아무리 공적이 많고 대단한 경력을 가졌다고 해도 치명적인 허물을 가진 사람은 다른 사람들에게 용납되지 못하는 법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사람들과 하나님 앞에서 정말 아름다운 삶을 살기 위해서 힘써야 할 것인데, 그것은 잘못을 범치 않도록 애를 써야 할 것이고, 또한 허물과 죄를 저지른다 하더라도 깨끗하여지기를, 그래서 회개하여 온전하여지기를 날마다 날마다 힘쓰는 삶이어야 할 것이겠습니다. 우리로서는 그렇게 될 수 없다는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도자이신 성령 하나님을 날마다 겸손히 의지하고 그리고 그분만을 바라보면서 인도하신 대로 순종할 때에 비로소 우리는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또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이라 할 것이겠습니다. 인생은 아무리 보아도 시간이 지날수록 자랑할 것은 없는 것 아닙니까? 연약해질 대로 연약해질 수밖에 없지만, 그래서 실망할 수밖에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그 믿음으로 인도하여 주실 뿐 아니라 그 믿음을 풍성히 더하셔서 마지막 날이 가까워 올수록 오직 주님만 더욱 사모하고 바라보게 하시니 이보다 더 큰 축복이 어디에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는 본문 말씀에 등장하는 예후라는 사람을 보면서 그러한 하나님의 선물과 은혜를 의지하지 않고 살아가면 어떻게 되는가? 하나님의 은혜로부터 떠나 산다면 얼마나 큰 일이 벌어지는가를 분명히 깨닫게 됩니다. 예후, 그가 누구일까요? 비록 우리는 다른 왕들의 이름을 더 익숙하게 여기기도 합니다만은 이 예후라는 왕도 참 중요한 인물입니다. 예후는 북이스라엘의 10번째 왕입니다. 그는 그보다 앞선 요람, 여호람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요람 왕 때에 군대 장관을 지냈던 실권자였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사 선지자를 통해서 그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왕으로 삼으신 것에는 아주 특별한 목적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악한 왕이라고 꼽혔던 아합, 그리고 그 못지않게 악했던 아내 이세벨, 그리고 그들의 아들들로 이어지던 참으로 악하디 악한 그 왕조를 멸하시기 위해서, 그리고 그로 인하여 하나님의 곁을 떠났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특별히 세우신 인물이 바로 예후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북이스라엘 왕으로 예후를 삼으셨고 그가 왕이 되자 그는 명령에 충실하게 이행하여 아합의 아들들, 그리고 이 아합의 가문과 혼맥을 맺었던 남유다의 왕들과 왕자들을 모두 진멸해 냈습니다. 그뿐이 아니었습니다. 북이스라엘을 그동안 아주 극심한 우상 노름에 휩쓸리게 했던 바알교, 가장 대표적인 우상이죠. 이 바알 신상, 그리고 그 신상을 두고 거기서 어떤 그 신에게 이 예전을 갖추었던 그 신전들, 신당들을 다 부수는 엄청난 일을 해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한 걸음 더 나아가서 그는 전국에 흩어져 있던 바알 선지자들을 다 한자리에 모아서 그들을 모두 죽이는 그 어려운 일을 해냈던 사람이 바로 예후였습니다. 오늘 본문 30절 말씀을 보면 그의 이와 같은 엄청난 공적에 대한 하나님의 칭찬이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4대를 지내리라. 하나님께서 칭찬하실 뿐 아니라 왕위를 4대나 더 잇게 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우리가 읽으면서 이 정도의 칭찬과 그리고 앞으로 일에 대한 약속을 받은 인물이 몇 명이나 떠오르십니까? 그는 참 대단한 일을 했고 엄청난 칭찬을 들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그리고 안타깝게도 29절을 보니까 예후에 대한 전혀 상반된 평가가 이렇게 소개가 됩니다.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벧엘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예후가 바알을 섬기던 일들을 완전히 다 멸절시켰음에도 불구하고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않았다는 거예요. 우리가 31절에서도 볼 수 있지만 하나님께 그렇게 칭찬을 듣고 그리고 왕위가 네 대나 더 이어지는 큰 은택을 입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게 되었는가? 왜 여로보암이 지은 죄에서 떠나지 않았는가? 의문을 갖지 않을 수가 없는 겁니다. 도대체 예후는 왜 그랬을까요? 이스라엘 역사상 가장 강력했던 우상 숭배의 케이스라고 할 수 있는 바알을 멸절시켰음에도 불구하고 왜 금송아지는 계속 그렇게 붙들고 있었던 걸까요? 우리는 여기서 이 금송아지에 얽힌 내막을 좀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오래전부터 고대 근동 지역에 있어서 황소는 비옥한 자연과 힘을 상징하는 아주 영험한 그러한 대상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황소는 풍요를 비는 대표적인 우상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전해져 내려오는 바에 따르면 애굽에서는 오래전부터 황소 형상을 한 아피스라고 하는 이름의 대표적인 우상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여 년 동안 애굽의 종노릇하지 않았습니까? 아마도 그 영향을 받았던 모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생활을 하는 동안에 그 생각이 났던 거예요. 그런데 저들에게 정말 떠올라야 했던 생각은 무엇이었을까요? 애굽의 종노릇하던 그 시간, 그 땅에서 끊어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신 그 놀라운 하나님의 사건들이 떠올라야 했던 것 아닙니까? 10가지의 재앙, 그리고 마침내 애굽에 있었던 모든 각 집안의 맏아들들, 심지어 생축의 첫째 난 것까지 다 죽는 엄청난 사건 속에서도 자신들을 구원하셨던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기억해야 했던 것 아닙니까? 홍해가 갈라지는 사건, 그리고 광야에서도 아침마다 만나와 메추라기로 저들을 먹이시고 사막 한가운데를 지나는 동안에도 물을 내시고 그들을 마시게 하셨던 그 사건들을 기억했어야 했던 것 아닙니까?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불러올리셔서 그때 십계명을 주셨죠.
그런데 그와 같은 놀라운 역사가 조금 지체되어서 모세가 백성들에게로 돌아오는 일이 조금 더뎌지자 백성들이 모세의 형인 아론을 찾아가서 이렇게 요구했습니다. 우리를 인도하여 낼 우상을 만들어내라. 우리를 인도하여 낼 신을 우리에게 내놓으라 구했더니 저들은 그 애굽에서의 황소 우상을 떠올렸던 겁니다. 그래서 저마다 조금씩 어딘가에다가 숨겨두고 가지고 나온 이 금붙이들을 모아 녹여가지고 금송아지를 만들었던 거죠. 거기에 절을 했던 겁니다. 하나님께서 이런 일이 있을까 봐 분명히 말씀하셨죠. 나 이외에 어떠한 신도 네게 두지 말라. 어떠한 것 앞에도 절하지 말라. 섬기지 말라. 분명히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백성들이 아주 그냥 단체로 범하였던 우상 숭배에 하나님이 진노하셨으면 당연한 일입니다. 또 한 가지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시간이 수백 년쯤 지났습니다. 그래서 다윗 왕 때를 지나서 솔로몬 왕 때도 지나 그 아들 때에 이르렀을 때 하나였던 이스라엘은 두 개의 나라로 갈라집니다. 르호보암이 이끄는 남유다와 여로보암이 이끄는 북이스라엘로 갈라지게 되었는데, 그 전까지 남유다 지경에 있었던 예루살렘의 절기마다 모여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렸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 예배를 드려야 할 절기가 다가오니 모든 사람들이 다 남유다 지경으로 내려갈 것을 두려워했던 여로보암이 엉뚱한 생각을 해내게 됩니다. 모두 다 예루살렘에 가서 하나님을 예배하고 나면 다 자기를 등지고 다 북이스라엘을 떠날 것 같으니 단과 베델이라고 하는 곳에다가 그는 신당을 만들어 놓고 여기가 성전이다 라고 우겼습니다. 그리고 그곳에 금송아지 상을 만들어 놓고 이것이 너희가 섬길 하나님이다 라고 그들을 기망했던 겁니다. 그렇게 시작된 금송아지 숭배는 여로보암이 다스리던 때 내내 계속되었고, 그 일은 다시 말하면 모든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했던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안타깝게도 그와 같은 국가적이고 민족적인 죄악은 오랜 시간 동안 계속되었습니다. 한참의 세월이 지났지만, 그리고 하나님의 직접적인 명령을 들었지만 예후 또한 여기서 벗어나지를 못했습니다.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깨닫고 그 명령에 온전히 순종하며 살았던 줄 알았지만 그는 바알을 깨부수는 것에는 순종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금송아지 상은 붙들고 있었던 거예요. 왜 그랬을까요? 아마도 그는 여로보암처럼 생각했을 겁니다. 금송아지 상을 다 깨부수면 백성들이 남유다에 있던 예루살렘 성전으로 하나님을 섬기러 다 내려갈까 봐. 그래서 자기의 왕위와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왕의 위엄이 흔들릴까 봐 자기의 왕좌를 지켜내기 위해서 백성들로 하여금 계속해서 금송아지 앞에 절을 하게 했던 겁니다. 그것이 하나님이라고 끊임없이 기망했던 겁니다. 결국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기는 죄를 계속 짓게 만들었다는 것이죠. 그것은 따지고 보면 여로보암 왕 때부터 어느덧 100년 가까이 계속되어졌던 것이었기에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당연한 걸라고 생각했고 심지어 지켜야 할 전통 문화 유산 정도로 생각했을런지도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잘못된 것이 전통이라는 허울을 뒤집었으면 그것은 바른 것인지 분간해내기가 대단히 어렵습니다. 그것을 깨뜨려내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놀랍게도 오늘날 교회에서조차 어떤 모습들은 그렇게 우리를 헷갈리게 하고 있습니다. 수백 년, 수천 년 이어져 내려온 이 민족의 무속신앙, 또한 재래 종교의 여러 관행들과 뒤섞여서 진짜 그 의미도 알지 못한 채 붙들고 있는 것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역사가 오래되면 지켜야 할 아름다운 것들도 참 많겠지만 그 가운데에는 잘못된 것들, 정녕 끊어내어져야 할 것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온전한 우리의 믿음 생활을 방해하는 것들이 있지는 않은지 우리는 날마다 하나님 앞에 비추어 온전하게 돌이키기를 힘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하나 들까요? 어떤 분들은 예언 기도를 받겠다고 기도원에 다녀왔다는 이야기를 그 말뜻이 뭔지도 생각하지 않으시는 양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왜 그런 생각을, 그런 행동을 하게 될까요? 아마도 오래전부터 우리 조상들은 불안한 미래를 알고 싶은 마음에 점을 치고 또 점치는 자들 앞에 가서 기웃거렸을 것입니다. 아마도 교회를 다니면서도 점집에 드나드셨던 분들도 있을지 모릅니다. 더 이상 그건 아니어야 될 것 같아서 그러지는 않는데 어느 기도원에 갔더니 예언 기도하시는 원장님이 계셨다더라. 점집엔 갈 수 없지만 혹 거기 가면 내 미래를, 혹 우리 아이를 어느 대학에 원서를 집어넣어야 할지, 우리 딸을 어느 집안에 시집 보내야 할지를 혹 일러주면 좋겠다 하는 생각으로 쫓아다니는 그런 분들은 없습니까?
우리 기독교에서 하나님의 복을 너무나 귀한 것으로 사모하지만 내가 원하는 것을 맹목적으로 추구하는 기복주의는 분명히 오래도록 내려왔던 잘못된 그러한 종교성의 흔적입니다. 한두 가지가 아닙니다. 어떤 날은 제게 어떤 분이 자녀분의 결혼 예배 날짜를 정해달라고 해서 저와 일정을 맞추어서 날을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며칠 있다 다시 이분이 찾아오셨어요. 한 주간만 뒤로 미루면 안 되냐는 거예요. 눈치를 챘죠. 민망하실까 봐. 제가 묻지 않고 있는데 자수를 하시더라고요. 나를 받아왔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이 결혼이 온전히 주님 주장하시는 귀한 예식이 되어 이 가정의 시작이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결혼 예배를 드린다고 하면서 날 받으러 다니는 건 뭡니까? 그런 혼잡된 그러한 신앙이 우리 가운데 있지는 않습니까? 예후가 전심으로 여호와 하나님의 율법을 지키지 않고 그리고 그가 짓고 있었던 그 백성들이 짓게 만들었던 그 죄에서 떠나지 않은 것은 하나님을 전심으로 바라보지 않았기 때문이라고 오늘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일러주십니다. 전심으로라는 말은 마음 전부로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라는 표현도 쓰고 생각이라는 표현도 쓰지만 이 생각은 이런저런 여러 가지 것들로 표현될 수 있을지 몰라도 마음은 나누어질 수 없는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몸이 이곳에도 가고 저곳에도 동시에 갈 수 없는 것처럼 우리 마음도 하나님 앞에만 드려져야지 나누어 바칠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 내 마음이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려지지 아니하였다는 것은 다른 데 두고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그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 못하고 있었던 까닭에 하나님이 맡기신 일을 한 것 같지만 그 또한 자기의 의론을 드러내기 위한 행동임에 불과한 것이요, 오직 하나님 앞에 전심을 다하여 살아가지 못하고 있었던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은 생각을 했겠죠. 마음도 나눌 수 있는 것 아니냐. 이 마음도 저 마음도 다 내 마음이 아니냐 하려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이 주신 이 마음의 소중함을 착각할까봐 신명기 6장 5절에서 어떻게 하나님을 사랑하는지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 주신 바가 있습니다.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아멘입니까? 우리 마음을 다하여 오직 우리의 마음을 전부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우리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마음을 드리지 못한 예후에게 내리신 하나님의 처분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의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셨다고 했습니다. 여러분, 지도를 보시면 한가운데 북이스라엘의 넓은 지역이 있고 그 아래 유다의 지경이 있죠. 그런데 예후의 때에 아람 왕 하사엘로부터 공격을 받아서 저 빨간 줄로 표시되어진 지경을 빼앗기게 되었다는 겁니다. 얼마나 넓은 땅인지. 저 많은 땅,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의 터전을 빼앗기게 된 것은 하나님이 잘라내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때로 우리가 가진 것들이 많아지고, 그리고 우리가 잃어버린 것도 되찾고, 그리고 원하는 것은 더 풍성히 쌓아 누리려고 하지만 정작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살아가지 못하는 인생들에게 주어진 많은 것들은 짐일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때로는 무엇인가를 덜어내신다면 그 가운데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듣기를 힘써야 할 것입니다. 때로는 우리의 건강도 물질도 우리가 가진 모든 것들이 덜어내어집니다. 그렇지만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온전히 주님만 의지하게 하시고 주님만 바라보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주의 백성들에게 다함이 없는 풍성한 믿음으로 우리를 축복하시고 우리를 굳건히 지켜주시는 것입니다. 다 잃어버릴지라도, 모든 것이 내게서 떠나갈지라도, 다 잘려져 없어질지라도 우리 주님께서 주시는 풍성한 은혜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더욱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은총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통해 그와 같은 역사를 이루실 주님, 그 사랑의 은총을 우리가 전심으로 소원하면서 온 마음을 다하여 순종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순종했다 말았다 하지 마십시오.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지 마십시오. 흔들리지 마십시오. 오직 성령님을 의지할 때만이 우리는 할 수 없지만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볼 수 있을 것이고, 그 하나님과 동행하는 기쁨으로 우리 남은 삶이 풍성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주의 거룩한 역사 앞에 서시기를 축원합니다.